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메가커피 알바생의 하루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일하는 메가커피 매장입니다.
Can I call you baby?
사장님한테 영상 찍는다고 자랑을 하는 것 같아요.
Be my lover up until the very end. Let me show you love.
괜히 할 거 없어서 어색해서 V를 하는데 옆에서 해주네요.
By my side even when the world is giving in.
알바에 오면 알바생이랑 밀렸던 수다를 하면서 일도 합니다. 카페 알바는 음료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재고를 채워넣을 게 많아서 잡일이 좀 많은 편이에요.
Somebody who can love me at my worst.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Cause it's
갑자기 카메라 좀 의식을 했어요. 옆에서 알바생한테 인사를 해달라니까 선뜻 해주네요. 갑자기 손님이 밀려 들어와서 제가 음료 두 개를 동시에 만들게 되었어요. 사실 제가 제일 만들기 싫었던 음료였습니다.
if you stay forever, let me hold your hand.
저는 휘핑 쌓는 걸 제일 좋아해요. 음료의 마무리 단계여서 그런가?
Let me show you
메가커피 흑당 버블라떼가 의외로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you know it's
딸기라떼 동시에 두 개 만들면 정말 손가락이 너무너무 아픕니다. 저희는 마감 시간 세 시간 전부터 하나 둘씩 닦으면서 마감 정리를 합니다.
you love me at my worst. No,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my worth. Yeah. 'Cause it's only you, nobody knew I put you first.
알바하는 친구랑 친해서 틈틈이 수다를 합니다. 저는 왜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이건 썸네일용으로 찍어봤어요. 짠! 열 시 이후에 손님이 나가면 홀 청소를 시작합니다. 저 때가 제일 허리가 아파요. 마감하기 한 시간 전부터는 분주히 움직여야 됩니다. 모든 걸 빨리 끝내야 칼퇴가 가능하거든요.
I'm not perfect, but I hope you see.
마지막으로는 돈 정산을 합니다. 사실 돈 정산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And for you, girl, I swear I do the worst.
드디어 알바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쇠를 걸어 잠깁니다. 알바하는 곳에서 집까지 거리가 돼서 버스를 타고 집으로 귀가합니다. 지금까지 브이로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